오늘 하루 잘 살아낸 당신에게 걱정은 언제든 다시 떠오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마음을 편히 쉬게 하세요. 안녕하세요. 걱정이라는 건 참 끈질기죠. 나이가 들수록 걱정거리는 오히려 더 늘어나는 것 같고요. 오늘도 함께 차분하게 마음을 정리하고 삶의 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게 되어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바쁘게 살아갑니다. 나이를 먹어도 해야 할 일은 줄어들지 않고 마음속 걱정들은 여전히 많습니다. 그 속에서 매일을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참 대단한 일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완벽하지 않은 순간들이 있었다고 해서 스스로를 탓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완벽한 삶이란 애초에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지금 이 시간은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마음의 따뜻한 위로를 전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일부 지금 이 순간을 살아내고 있는 나. 지금 이 순간 어떤 기분이신가요? 조금 피곤하시든 마음이 무거우시든 아니면 평온하시든 상관없습니다. 어떤 기분이든 괜찮습니다. 혹시 최근에 누군가와 다투었더라도 괜찮습니다. 마음속에 풀리지 않는 서운함이 있더라도 괜찮습니다. 미뤄둔 일들이 쌓여 있더라도 괜찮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삶의 한 부분이니까요. 좋은 날만이 가치 있는 건 아닙니다. 때로는 힘든 날, 지친 날, 조금은 서투른 날조차도 인생의 귀한 조각이 됩니다. 한 70대 어르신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젊을 때는 매일이 완벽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고마워요. 아침에 눈 뜨고 밥 먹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삶이죠. 이 얼마나 지혜로운 말씀인가요? 중년이 되면 우리는 많은 변화를 경험합니다. 자녀들의 독립, 부모님의 노화, 직장에서의 변화, 그리고 자신의 몸과 마음도 예전과 달라집니다. 이런 변화들 앞에서 때로는 불안하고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인생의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새로운 단계로 접어드는 것일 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자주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예전만 못하다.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하지만 말씀드립니다. 이미 충분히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50대, 60대, 70대에 이른 지금 이미 많은 풍경을 지나왔습니다. 기쁨과 슬픔, 웃음과 눈물, 그 모든 것을 겪어낸 사람이기에 더 단단해진 것입니다.
독일의 철학자 니체는 늙어감은 선택이 아니라 어떻게 늙어갈지는 선택이다라고 했습니다. 나이가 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살아갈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때로는 자신에게 너무 엄격했던 건 아닐까요? 다른 사람의 실수는 쉽게 이해하면서도 자신의 작은 실수는 크게 자책하곤 하셨을 것입니다. 이제는 자신에게도 그 따뜻한 이해를 베풀어 보세요. 그러니 지금까지 완벽하지 않았다고 해서 스스로를 탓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까지 살아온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해낸 것입니다. 2부 세월이 준 소중한 선물들. 나이 듦은 부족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을 더 깊이 바라볼 수 있는 힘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모든 것이 급하고 서툴렀습니다. 실수도 많이 했고 후회할 일들도 참 많았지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무엇이 정말 소중한지 아는 눈을 갖게 되었고 어떤 것에 마음을 쓸지 어떤 것은 흘려보낼지 분별할 줄 아는 지혜를 얻었습니다. 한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예전에는 모든 사람을 다 좋게 보려고 애썼는데 이제는 나와 맞지 않는 사람은 굳이 가까이 할 필요 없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대신 진짜 소중한 사람들과는 더 깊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고요. 이것이 바로 세월이 주는 선물입니다. 불필요한 관계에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고 진짜 소중한 사람들과 깊이 있는 시간을 보내는 것. 또 다른 분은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요즘은 창밖을 보는 게 좋아요. 예전에는 그런 여유도 없이 바쁘게만 살았는데 지금은 하늘 색깔 하나, 나무 잎사귀 하나도 다 의미가 있게 느껴져요. 중년이 되면서 우리는 인생의 우선순위가 바뀝니다. 돈이나 성공보다는 건강과 관계가 더 소중해집니다. 화려한 것보다는 진실한 것을 선호하게 되고 빠른 것보다는 깊이 있는 것을 추구하게 됩니다. 이런 변화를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더 성숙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빠르게 달릴 수 있지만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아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시나요? 방향을 아는 사람이 속도만 빠른 사람보다 훨씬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지나간 날들의 실수나 후회들이 때로는 마음을 무겁게 만들기도 하지만 그 모든 경험들이 모여서 지금의 지혜로운 모습을 만들었습니다. 실패했던 경험들도 소중합니다.
그 덕분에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되었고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아프리카의 한 속담에 노인 한 사람이 죽는 것은 도서관 하나가 불타 없어지는 것과 같다는 말이 있습니다. 내 안에는 수많은 이야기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아무도 대신할 수 없는 나만의 소중한 경험들이 말이지요. 그 경험들이 더 깊이 있는 사람으로 만들었고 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성장시켰습니다. 3부 일상 속 작은 행복들. 혹시 지금 마음이 무겁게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잠시만이라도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셔도 괜찮습니다. 걱정은 언제든 다시 떠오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마음을 편히 쉬게 해주세요. 우리는 종종 큰 행복만을 찾느라 작은 행복을 놓치곤 합니다. 아침에 마신 따뜻한 차 한 잔, 가까운 사람의 짧은 안부 인사, 길가에 피어난 이름 모를 꽃 한 송이. 이런 소소한 순간들이야말로 마음을 채워주는 보석 같은 행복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작은 행복들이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욕심이 줄어들고 마음이 단순해지면서 진짜 소중한 것들이 더 선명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한 60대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예전에는 큰 여행을 가야만 행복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요즘은 동네 공원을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계절마다 바뀌는 나무들을 보는 재미, 산책하는 사람들과 나누는 인사, 이런 게 진짜 행복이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손자가 전화로 할머니 보고 싶어요라고 한마디만 해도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져요. 큰 선물을 받은 것보다 더 기뻐요. 이것이 바로 중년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작은 것에서도 큰 기쁨을 찾을 수 있는 마음. 최근에 혹시 그런 순간이 있었나요? 작지만 따뜻했던 순간, 잠시라도 미소를 지었던 기억을 떠올려 보세요. 손자, 손녀의 천진한 웃음소리, 오랜 친구와 나눈 정겨운 대화, 혹은 TV에서 본 재미있는 프로그램, 맛있게 먹은 한 끼 식사까지도 모두 소중한 삶의 조각들입니다. 그것만으로도 살아가는 이유가 충분합니다. 콘래드 아덴나워는 인생은 60부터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이 말이 주는 위로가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지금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니까요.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도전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매일의 작은 즐거움들을 놓치지 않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살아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때로는 이런 작은 행복들이 큰 성취보다 더 오래 기억에 남기도 합니다. 내일에는 어떤 작은 행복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부 나 자신을 위한 따뜻한 말. 살면서 우리는 누군가를 위로하는 데는 익숙합니다. 하지만 정작 나 자신을 위로하는 일에는 서툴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자신을 스스로를 토닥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수고했어. 정말 잘해내고 있어. 너는 참 대단한 사람이야. 처음에는 어색할지 모르지만 스스로에게 건네는 이 말 한마디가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줄 것입니다. 남이 해주는 위로보다 더 큰 힘을 주는 건 바로 내가 나에게 주는 위로입니다. 원망하며 살 수도 있고 감사하며 살 수도 있습니다. 무기력하게 살 수도 있고 여전히 호기심을 갖고 살 수도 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살다 보면 지나간 날들이 아쉽기도 하고 앞으로 다가올 날들이 불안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나간 날은 이미 내 것이 되었고 다가올 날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할 건 바로 이 순간 지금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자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값진 삶입니다. 매일매일이 새로운 힘과 함께 새로운 희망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새로운 작은 행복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고 새로운 감사할 일들이 생겨날 것입니다. 나는 지금까지 충분히 잘 살아왔다. 이 말이 마음속 깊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 누구보다도 성실하게, 누구보다도 따뜻하게 삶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그러니 스스로를 믿고 안심하세요. 모든 것이 괜찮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해야 할 일들이 남아있더라도 충분히 감당해낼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이 조금이라도 가벼워지셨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왔다. 이 말 한마디로 스스로를 토닥여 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날들도 지금처럼 충분히 잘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소중한 분입니다. 존재 자체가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고 살아온 이야기들이 누군가에게는 지혜가 됩니다. 언제든 힘들 때, 지칠 때 항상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강하게, 평안하게 지내시길 바라며 늘 작은 행복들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